안녕하세요. 장보경 타로입니다. 운세 달려볼게요. 자, GT 보겠습니다. 오, GT 오늘은 Ten Pentacle이나. 어우, 돈을 쌓아놓고 이 돈을 어디다 쓸까 <laughs> 걱정하네요. 근데 또 요즘 물가가 올라가지고 돈 쓸 것도 없고 그렇죠. 알뜰하게 사용하시길 바랄게요. 자, 소띠 보겠습니다. 소띠 오늘은 Lovers가 났죠. 어우, 건배하고 난리 나네요. 너무 좋아 보이네요. 마음에 든 사람도 만나고 참 볼게요. 약간 여자 둘에 남자 하나, 그러니까 삼각관계일까요? 어떻든 화기애애하고 뭐 좋아 보입니다. 꽃이 핍니다. 자, 호랑이 볼게요. 호랑이 오늘 운세는 Ten Sword가 나와서 뭔가 정리하고, 어제도 뭐 소드 킹이 나와서 오늘은 정리하고 새롭게 뭔가 시작할 일이 있을까요? 뭔가 정리할 건 정리하고 잘라낼 건 잘라내고 다듬을 건 다듬어야겠죠. 자, 토끼 볼게요. 토끼띠 오늘 운세에서 Two Cup이 나왔죠. Two Cup이 나와서 뭔가 새롭게 컵에서 꽃들이 예쁘게 피고 있네요. 뭐 계약 조건, 뭐 마음, 내 마음도 전달할 수 있고 좋아 보여요. 용띠 보겠습니다. 용띠 오늘은 데스가 나왔죠. 데스가 나와서 뭔가 새로운 시작, 건강도 잘 챙기고 죽을 만큼 힘들 수도 있고 어떻든 뭔가 정리되는 것도 있고 새롭게 뭔가 시작할 걸로도 보입니다. 뱀띠 볼게요. 뱀띠는 Hangman이 나왔죠. 이거 매달린 사람인데 이건 순교자, 내가 어떤 사람이나 어떤 직장에 만약에 있다면 이제 묶여서 벗어나지 못하고 또 한 사람한테 지고지순할 수도 있고 내가 이동하고 싶어도 이동하지 못하는 답답함도 있겠습니다. 자, 말띠 볼게요. 말띠 오늘 운세는 컵 여왕 있죠. 말띠 컵 여왕이 나와서 뭔가 다 돌봐주고 싶고 토닥거려주고 싶고 내 마음을 전달하고 싶고 나의 따뜻한 온기를 전달해주고 싶어 하시네요. 양띠 보겠습니다. 양띠도 King Cups, 컵 왕이 나와서 컵 왕도 다 이제 내 언변 말로서 주변을 평정하고 토닥토닥하고 중재하고 잘 어우렁더우렁 잘 갈 것 같아 보여요. 원숭이 볼게요. 어이구, 이거 두 개 나와가지고 두 개 볼게요. 원숭이는 Four Cup하고 Seven Wands가 나왔죠. 아, 뭔가 권태감을 느끼기도 하고 어떤 일에 대해서 매진하고 열심히 할 걸로도 보입니다. 닭띠 볼게요. 닭띠 오늘은 선이 나왔죠. 즐겁고 화창하고 하늘이 도와주고 뭔가 주변도 도와주고 내가 마음먹은 대로 잘 풀려갈 걸 보여요. 자, 개띠 보겠습니다.
개띠는 8 펜타클이라서 열심히 일하고 있네요. 돈이 쌓이고 장인 내가 프로 소리도 듣고 열심히 바쁜 실속 있는 날로도 보입니다. 자, 돼지 보겠습니다. 돼지 또 오늘운세는 8부 펜타클. 좀 금전운엔 좀 약하고 마음적으로 힘든 일이 있지만 이 또한 다 지나갈 겁니다. 화이팅 하세요. 운세 달렸습니다. 감사합니다.